대모 보라주님이 이 세계를 조사하라고 날 보내셨네. 아몬이 사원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고 있지. 나도 이런 적은 처음 보네. 혼종이 깨어나기 전에 공허 파편을 파괴해야 하네.
거긴 스완 못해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적 프로토스 확인. 단단히 준비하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저.
혼종 사원에서 힘을 거의 모두 흡수했네. 어서 파편을 제거하게.
광물이 없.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파편을 하나 제거했네. 다행히 시간을 좀 벌었군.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명예를 찾는다. 받아들이겠다. 과거의 그 용기는 영원하다. 살루킨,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용기는 살루킨, 우리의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걱정 마. 우리는 과 우리는 과거 용기, 우리는 극복한 전투보다 더
업그레이드 자나깨나 가스 조심. 미치는 마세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는 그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또 한 번 부탁해야겠군, 친구야. 우린 이 도시로부터 주민들을 대피시키려 하고 있네. 곧 함선이 떠날 걸세. 남은 병력을 모두 동원해서 보호하게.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우리의 의지에 따라 우리의 우리는 그 목표를 발견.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용 살루킨, 우리는 과거의 우린 전 우리의 임무, 우리는 극복한 우리는 과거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대피선은 생존자들을 태우러 여기 멈춰설 거라네.
우리는 첫 번째 자손과 함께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전투보다 더 큰 것, 용기는 우리의 살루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예, 내 생명의 은인이야.
아다 파 목표물 발견. 여기를 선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우리의 임무 전 목표물 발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살루 용 우린
아, 파편을 또 하나 파괴했군.
광물 대
우리는 전투보다 더 우리의 임무 살루킨 구아락. 용기는 영원하다. 전 우리 우리는 극복한다. 우리는 과 우리 용기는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걱정 마라. 우리의 용기는 영원 전투보다 더 우린 임무 속에서 명예를 살루킨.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태양 공격 준비 완료.
우리의 의지에 따라서 우리의 우리는 그 살루킨. 우리는 과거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살루 용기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 우리는 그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받아들이겠다. 울궁 우린 임무 용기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은폐된 유닛이 감지됐다. 추적하려면 감지기가 필요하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우리의 임무는 극복한 과 전투보다 더
이대로라면 파편이 사라지고 있는 걸 아몬이 눈치챌 걸세. 대피선이 다시 출발할 준비를 거의 마쳤네.
우리의 우리는 극복한다. 용기는 영원하다. 우리의 임무는
경계를 늦추지 말게. 대피선 이동 중이네.
우리는 과거의 힘, 우린 임무, 우리는 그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과거에 그랬듯이 우리는 극복한다. 용기는 영원하다. 용기는 영원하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명예를 위하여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잘했네. 여기서 생존자들을 대피선 안에 터뜨릴 수 있을 것이지.
우리는 극복한다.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목표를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용기는 영원하다. 우리의 전투보다 더 중요. 우리는 과거의
연구 끝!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미리 경고하겠네. 이제 곧 대피선이 떠날 걸세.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그 목표물 발견. 명예.
마지막 하나 남았네, 사령관.
우리 살루킨 구아라키.
가스가 부족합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가스, 가스, 가스!
우리는 우린 임무 속에서 전투보다 용기는 우리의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목표물 발견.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력장 안에 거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냈군. 이제 이 지역 내 모든 이들을 대피시킬 수 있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는 용의는 영원하다. 살루키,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우리는 극복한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동력장이 뭔지 알죠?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살루킴.
그대가 이 세계에서 아몬을 몰아내고 모두의 목숨을 구했네. 고맙네, 사령관이여.
제재!